안녕하세요, 배기성입니다. 대낮부터 하노이 공항을 어슬렁거리는 이유는요, 그 이유는 바로바로 아주 중요한
저기 계시네.
응?
저기.
누가 오십니다.
어디? 저기요. 저기.
아, 저기 있구나. 드디어 발견했네요. 조금 늦어서 약간 긴장을 타고 있습니다. 신나서 손을 흔들어 보지만
볼 수가 없죠.
안쓰러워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 행복합니다. 빠르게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가까이 접근 중인데요. 여보! 제 아내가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계속 딴 데만 보고 있었습니다.
싱거비? 싱거비! 웰컴 싱거비.
제 아내가 왔습니다.
싱거비? 우리 그랩 타고 왔어.
수박이야?
싱거비. 가자.
공항을 떠나 바로 하노이 시내로 고고하고 있습니다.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서 찾아온 이곳은요, 지난 영상에서 박 실장과 사전답사를 왔던 베트남 레스토랑 관한 응원입니다. 자리를 안내받아서 착석했고요. 자, 그럼 주문을 해볼까요? 경건한 메뉴 주문의 시간입니다. 아주 능숙하지요? 드디어 나오는 음식들.
어우, good.
자, 이제 제대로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쌀국수와 해산물 볶음밥을 시켰고요.
오, 다 너무 맛있겠다. 모든 게 다 내 스타일이야, 여기. 나 이런 거 향신료 막.
본격적인 시식의 시간.
근데 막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아.
과연 그 맛은?
하노이 자체.
음, 되게 순한데?
생각외로 강하지 않은 향신료의 맛이었습니다. 다음 음식 등장했고요. 차요테 새싹볶음입니다. 그리고 샐러드로 알고 시킨 무언가.
어, 이게 너무, 뭐지? 기대돼.
과연 무엇을 시켰을까요? 그 음식이 나오는 동안에 맛있게 흡입 폭풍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관광객이 많은 하노이는 그렇게 음식이 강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등장하는 문제의 그것! 이것은 무엇일까요? 치킨 같기도 하고요.
야, 이게 비둘기다.
와우.
비둘기입니다. 처음 보는 조리된 비둘기의 모습.
과연 맛은 어떨지.
야, 너무 말랐다. 먹기 미안하게.
먹기 미안하지만 먹어는 봐야죠. 먼저 과감하게 제 아내가 다리를 하나 뜯습니다.
너무 말랐어. 이 다리 엄청 말랐어.
처음 먹어보는 비둘기, 그 맛은요?
얘네 살이 약간 되게 압축돼 있구나. 맛있어. 닭을, 닭으로 치면 토종닭 맛이야. 엄청 고영양의 맛인데? 아, 근데 너무 말랐다. 미안하다. 껍질 그냥 이건 먹어야겠다. 음!
미안해하면서 엄청 먹죠.
껍질 너무 맛있어. 탱글탱글해 완전. 아니, 껍질 먼저 먹어봐. 완전 맛있어.
와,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건 별미로, 별미로 먹는 거니까.
아니, 껍질 먹어보라니까 진짜 맛있어. 그치?
와, 살이 단단해 그냥.
음. 내가 말했죠. 토종닭. 껍질이 너무 맛있어. 이거 생각날 것 같은데?
한국에 집 비둘기 잡아서.
두 번째로 찾아갈 이곳은요, 하노이의 올드타운 호안끼엠 호수에 위치한 미스터베이 미안타이라는 반새오 맛집입니다. 주문을 하면 바로 여기서 요리를 즉석에서 해주기 때문에 아주 감칠맛 나고요, 아주 신선했습니다. 어, 식당 분위기는 로컬 음식점답게 현지인들이 먹는 그냥 평범한 식당 같았어요. 예약이라도 한 듯이 딱 한 자리 남았더군요. 역시나 신중하게 메뉴 선택을 해봅니다. 처음으로 나온 음식은 바로 분보 남보엔 분보 후에입니다. 비빔 쌀국수죠.
이게 일레븐, 넘버 일레븐.
사실 저는 영어로 rice noodle이라길래 국물이 있는 면인 줄 알았는데 비빔면이 나와서 좀 아쉬웠지만 푸짐한 양과 맛있는 비주얼 때문에 어, 먹음직스럽고 맛있었습니다.
Rice noodle?
내가 얘기한 게 여기에 있구나. 짜조 같은 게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베트남식 튀김 만두 짜조가 있었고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 맛있다.
짭조름하고 약간 새콤한 맛이 아주 감칠맛을 돌게 해서 아주 계속 땡기는 맛이었습니다.
맛있어. 음! 제육, 제육볶음.
왠지 친숙한 비주얼, 제육볶음과 비슷합니다. 안에 고기가.
음. 여기는 이 풀이 진짜 맛있다.
채소가 신선해서 너무 맛있었어요.
음.
드디어 메인 메뉴인 반새오 등장했습니다.
음.
먹는 방법을 소개해 주시는 사장님이신데 그래도 저희가 한번 배웠다고 제가 잘 싸서 제 아내에게 선사했습니다.
음. Thank you.
설레는 반새오의 비주얼 보십시오.
매워?
자, 이제 반새오 쌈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손부터 풀어주시고요. 이번 라이스 페이퍼에 적당한 채소를 깔아줍니다.
이거를 하나를
주재료인 부침을 넣는데요.
넣고 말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어.
말고
잘 마는 게 중요해.
자, 재료들을 잘 말아줍니다.
물티슈 꼭 갖고 오세요.
오, 잘 싼다.
자, 여기서 꿀팁.
아잉.
자, 그래도 레이디 퍼스트니까.
침 안 발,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나 괜찮아.
여긴 안 발랐어.
과연 그 맛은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이 채소 향이. 야, 여기가 진짜 반새우 맛있다.
맛있지? 빨리 먹어.
먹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봐봐. 되게 통통해, 애들이 더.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나 반새우가 이렇게 맛있는 건지 처음 알았네. 너무 맛있어.
반새우를 먼저 써야 되나? 채소를 먼저 써야 되나?
채소 먼저, 채소 먼저. 오빠 여기 있잖아, 방법.
벽면에 붙어있는 방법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곳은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
저희는 반새우를 두 번이나 시켜서 먹을 정도로 맛있었고요. 밖에서 직접 즉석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튀김의 신선도도 아주 꽤나 좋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요, 베트남은 또 빼놓을 수 없는 에그커피를 판매한다는 곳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쪼그려 앉아있는 의자들이 좀 신기하긴 했어요. 평범한 의자가 아니고 좀 쪼그려 앉고.
약간 계란 풀어갖고 반죽해갖고 만든 그거 같은데. 섞어서 먹는 거구나.
뜨거운 물에 주는 게 신기하다.
처음 먹어보는 에그커피 그 맛은?
아, 커피랑 같이 마시니까 훨씬 맛있어.
냄새 맡으면 안 되겠다. 날달걀 비린내가 나.
아, 맛있다. 내 거는 그거 에스프레소 똥마냥 짙은 버전. 맛있어.
에그커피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베트남 여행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베트남은요, 정말 스쿠터를 타는 사람들에게는 한 번은 가볼 만한 아주 어색하지 않는 누구나가 친근한 그런 바이크 여행이었고요. 아내랑 와서는 아주 맛있는 음식들을 먹는 즐거움도 있었습니다. 자, 하노이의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